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차 주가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에 대해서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톡만 할 줄 알면은 지금 현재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 진행 중이다 라는 부분 다들 알고 계시죠? 그쵸? 자, 실시간 추천주 속보 아카데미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제가 카톡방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캡처해서 왔는데, 자, 어느 정도의 방향성을 비롯해서 자, 여러분들의 뇌동매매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런 글귀도 잠깐 올려드리고, 추천주 당연히 나가고 시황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보시면은 추천주 그냥 막 던지는 게 아니라 종목명, 투자 전략, 매수가, 손절가, 비중 나가고요. 주클래스 네 박자 평가라고 해서 재무실적, 모멘텀, 수급, 성장성 점수로 매겨서 여러분들에게 총점, 자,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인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반인 기업도 있고 네 개인 기업도 있고 한데, 저는 세 개 이하 떨어지는 거의 그냥 결론적으로 평균적으로 네 개, 네 개 정도, 네 개 반 정도 되는 기업만 여러분들에게 언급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왜 별 다섯 개다라고 말씀을 안 드리냐면은, 다섯 개다라고 해서 무조건 가는 걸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쵸? 이 기업 전망, 뭐 모멘텀 다 좋습니다. 실적 부분 재무적으로 탄탄하고 좋아서 그런 기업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지만, 결론적으로 시장의 흐름이라는 것도 있어요. 제가 미국 시장을 어떻게 컨트롤 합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시장의 영향을 국내에서 얼마나 많이 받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의 이 기업은 갈 것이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거를 알면은 지금 뭐 정말 뭐 백억 자산가, 뭐 천억 자산가 돼 있겠죠. 그쵸? 어, 이거 찍으면 가네, 찍으면 가네. 아니까, 그쵸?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시장의 흐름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시장의 흐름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지금 흐름처럼 롤러코스터 랠, 롤러코스터 랠리 보여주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롤러코스터 랠리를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는 것은 전망할 수 있지만, 언제 하락하고 언제 상승할 것인지는 예상은 할 수 있지만 백 퍼센트 이거다 이거다 라고 말을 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별 다섯 개에서 어느 정도 하나, 반 개 정도는 까주고 간다라는 거죠. 이게 정말 이 기업이 문제가 돼서라고 아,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과 저와의 신뢰가 더 쌓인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백 퍼센트 맞다 했는데 아니어봐요. 신뢰 어떡할 겁니까? 그쵸?
자, 여러분 참여 문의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제가 약간은 현대차 영상에서 속삭이듯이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목 상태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그 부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일봉 차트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정말 분위기 좋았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뭐 애플 이슈와 엮이면서 분위기 좋았는데 뭐 다시 아니다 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서 어, 여러분들은 예상하셨겠죠. 당연히 저도 예상했던 게 중단이 되고 나서, 중단 기사가 나고 나서 저는 차라리 지금이 이제는 현대차의 실제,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런 안개를 거치고 제대로 된 지지 라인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다고 너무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왜냐? 현대차 우리 전망 너무 좋지 않냐? 작년부터 계속 얘기해 왔지 않냐? 근데 애플 이슈로 인해서 그냥 급하게 잠깐 급하게 올라와 줬을 뿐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박스권이다. 그쵸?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정말 확실하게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는 기업이 몇 개가 있을까라고 말할 만큼 정말 그냥 딱딱딱딱 나눠져 있습니다. 그쵸? 왜냐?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뭐 재무적으로도 물론 탄탄하고 모멘텀적으로 탄탄하기 때문에 그 결론적으로 코로나 사태를 제끼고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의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흐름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의 힘이 있다는 거죠. 지지 라인을 버틸 수 있는. 그쵸? 그렇게 우리가 현대차를 바라보면서 정말 정말 단단한 기업이다. 그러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육십일선은 머리를 들어주고 있는 상태고 오일선은 지금 이십일선과 여기서 데드 크로스를 해주고 어느 정도 내려와 주지만 결론적으로 차트의 움직임은 어떻다? 그렇죠. 오일선 위에서 안착하고 있어요. 예? 그걸 봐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부터 시작해서 뭐가 있습니까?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 첫 전기차 좋습니다. 근데 더 앞서 더 멀리 봐야죠. 뭐다? 그렇죠. 전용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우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완성차 업체에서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 중에서 전용 플랫폼을 가진 기업이 몇 개나 있냐 이거죠. 이것도 얘기해야 돼요. 그러, 그러니까 애플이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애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갑과 을을 정하는 과정에서 그 안에 있던 그 중요한 거를 현대차가 만드는데 현대차 입장에서도 머리를 숙이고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 부분 참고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현대차 지금 뭐 완판되고 정말 좋아요. 그쵸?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반응이 좋고, 뭐 현대차 전기차 판매는 육십 퍼센트 증가한 십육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고, 이 중 육만 대가 아이오닉 파이브에 기여할 것이다. 그렇다면은 아 정말 엄, 어마어마한 아이오닉 파이브의 실적이 예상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 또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기차 시스템으로 바꾸면서 나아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하도 많은 기사를 봤기 때문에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알고 계시고, 그렇죠? 그런 부분 제가 또 뭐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하면 또 지루하실 수 있잖아요. 자, 그 부분보다는 그냥 빠르고 팩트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현대차 우리 장기적으로 보는 보잖아요, 여러분들도. 근데 과연 현대차를 우리가 전기차만 바라봐야 될까? 장기적으로 보는데, 물론 현대차 작년 씨이오 인베스터 데이에서 뭐라 했습니까? 정의선 회장 체제로 나오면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전기차 비중 늘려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장기적이죠. 근데 현대, 현대차가 전기차만으로 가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미래 사업에 계속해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봇 기업까지 인수하면서, 그쵸? 자, 보시면은 현대차 유에이엠 사업 가장 적극적, 하, 가장 적극적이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상반기 미국 워싱턴 디씨의 유에이엠 사업을 전담할 현지 법인을 출범한 계획. 야, 정말 투자는 이미 완료한 상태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자, 세, 세계에 내놓으라는 자동차 업체들 지엠, 도요타, 현대차, 뭐 다임러, 에프씨에이 등 네, 대부분 회사가 유에이엠 시장 진출을 선언한 가운데 자체 브랜드로 참여한 업체는 현대차가 유일하다. 야, 자신 있다 이거죠. 예? 그리고 미래 사업 정말 뛰어들겠다 이거죠. 시대를 바꾸면서 선, 선두 기업의 이름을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년부터는 현대차 자체 이브이티오엘 생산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자, 이천 화물 운용 운송용 기체를 시작으로 이십팔 년에는 에어택시 서비스 본격화할 것으로 말했고, 어쨌든 로봇 기업을 인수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많은 부분에 있어서 미래 사업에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거죠. 뭐 이 부분 이거만 있나요? 아니죠. 로보택시도 있고, 뭐 수소 사업도 있고, 뭐 수소 나오네요. 그쵸? 배터리, 로터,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 수소 탱크, value chain에 속한 부품업체들도 구조적 장기 수혜. 결론적으로 현대차라는 기업은 지금 전기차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제가 봤을 때 이미 올해 어느 정도의 계획을 다 짜놓은 상태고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이미 다 시스템이 짜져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도 당연히 그 이유를 봐야겠죠. 어떤 씨이오가 어떤 오너가 올해 보고 또 내년, 올해 연말 돼서 내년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솔직히, 그쵸? 정말 장기적으로 전기차만 보더라도 이천사십 년도까지 비중을 늘린다고 하는데, 그쵸? 그 부분 우리는 함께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주가 전망을 얘기할 때 우리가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시작으로 이지엠피 얘기 안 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유를 우린 또 봐야 될 그런 능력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지금 잠깐 전기차가 지금 계속해서 화제가, 화제가 떠오르고 있고 이슈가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쏠렸을 수도 있는데 그 뒤를 한 번 더 다시 한번 챙기면서 다시 한번 봐주는 그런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현대차 영상 종료하기 전에 주클래스 공식 리딩본, 여러분 카톡만 할 줄 알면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현대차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